안녕하세요, 빡쌤입니다. 오늘은 이제 아이롱 가일펌 보여드릴 건데요. 아이롱 가일펌이란 이제 한쪽은 이제 뒤로 넘기고 한쪽은 볼륨을 살짝 넣어가지고 이렇게 한쪽만 떨어뜨리는 스타일이에요. 이제 단골 고객님인데 이번에는 길이감을 조금 길게 해서 가일 느낌을 내고 싶다 그래가지고 약간 지저분한 기장만 다듬고 길이감은 거의 동일한 상태에서 이제 시술 들어갈 겁니다. 최근에는 옆에를 조금 길게 다운한 것 같은데요. 맞죠?
네, 맞아요.
조금 더 짧게 하고 다운 하시면 되겠죠.
네네. 네. 그러니까 항상 해주신 그 정도?
요 넘어가는 쪽 이렇게 제껴지는 게 좋아요? 아니면은 뿌리 잡아주면은 뒤로 딱 이렇게 제껴지게 내가 만들어주잖아요.
네.
그렇게 되는 거고, 만약에 이렇게 딱 넘어가는 거 싫고 그냥 약간 자연스럽게 떨어져도 되는데 그냥 손질로 넘길 거면은 뿌리 안 잡으면 되긴 하거든요.
떨어져도 되는 걸로. 네.
떨어져도 되는 걸로. 뭐 손질로 넘기고 싶을 땐 넘기고.
네네. 네네.
원래는 이렇게 뿌리를 다 잡아서 이렇게 쫙 넘겼잖아요.
네. 아, 네네.
근데 뿌리를 안 잡으면 이렇게 약간 떨어져가지고 드라이기로 살짝씩은 넘겨줘야죠.
네. 네네.
대신에 조금 빡센 느낌은 조금 줄어드는 거고.
네. 지금 약간 문희준 같아요.
넘겨줄게요. 아이롱펌 같은 경우에는 이런 열기계를 이용해서 이제 뿌리 볼륨을 잡을 수도 있고 이제 컬 winding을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이제 볼륨 살릴 때는 조금 뜸을 줘가지고 볼륨을 한번 살려주고요. 여기서 이제 원하는 컬을 만들 때 바퀴수를 조절해서 돌돌돌돌 말아줍니다. 이렇게 이제 조금 빠글빠글해 보이는 컬로 나오는데요. 이제 중화를 하면은 이게 이렇게 싹 풀어지면서 자연스럽게 바뀌기 때문에 아이롱펌 시술 과정은 그렇게 크게 개의치 않으셔도 돼요. 아이롱펌 시술 끝났는데요. 형태는 이 정도로 이제 나오는 거고, 이제 맨 앞머리 말아놓은 부분은 조금 지금은 조금 빠글빠글해 보여도 이거 중화하고 나오면은 이제 조금씩은 이제 다 펴지거든요. 그래서 일단 중화하고 나와서 마무리 과정 한번 찍어 볼게요. 일단 샴푸하고 나오면은 형태가 이렇게 잡혀져 있거든요. 처음에 가르마. 가르마 위치는 원하는 대로 잡으시면 돼요. 가르마 하나 설정한 다음에 이제 요 윗머리부터 옆으로 말리시면 돼요. 이제 앞머리 말리실 때는 그냥 뒤로.
그 다음에 여기 이제 가일펌 같은 경우에는 여기를 이제 뒤로 제끼잖아요. 이 부분은 그냥 뒤로. 그래서 평상시에 제끼고 싶으면은 그냥 바람 뒤로 주고 한번 뜨거운 바람 넣어주고 한번 고정시켜주고. 지금 이렇게 돼 있잖아요.
네.
이렇게 넘겼을 때 이렇게 딱 지금 이렇게 넘어갔잖아요. 근데 약간 이렇게 각 잡고 싶으면은 다 말리고 나서 한번 뿌리 이렇게 잡고요.
네, 네.
바람 주면 돼요. 그러면 조금씩 각 이렇게 생기거든요.
음,
이게 긴 기장에서는 이게 잘 안 넘어가다 보니까 그냥 마무리하고 그냥 뿌리에다가 열 한번 주고 각 한 번만 잡아주면.
네네.
오늘 제품 뭐 발라줄까요?
에센스, 네. 에센스는 효과? 효과가 뭐예요?
이게 윤기 그리고 약간 잔머리 잡아주고 세팅력은 없어요.
음,
평소에 저기 넘기고 다니려면 약간 스프레이 뿌려주면 좋아요.
네.
뒷모습은 이렇게 돼 있고요. 아이롱펌으로 이제 가일펌 스타일 해드린 건데 약간 포마드 하기에는 조금 부담스럽고 다 내리기에는 약간 답답할 것 같은 사람들이 하시면은 딱 좋아요. 이게 약간 반깐머리여가지고 한쪽은 이렇게 제끼고 한쪽은 이렇게 내리는 스타일이어가지고 따로 뭐 제품 없이도 그냥 드라이 하시고 그냥 에센스 정도만 발라주시면 되십니다.